안녕하십니까, 강영천입니다. 그 제가 위험한 해양생물 십 선 열 개를 골라서 쭉 그 영상을 만들다가 아, 최근에 우리 전용수 강사님께서 그 본인이 경험한 이 쏠배감팽에 찔려가지고 팔이 어, 띵띵 분 그런 사진을 저한테 보내주셨는데, 제가 아하, 내가 이걸 빠뜨렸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어, 지금까지 소개해드리는 뭐 해파리라든지 뱀이라든지 이런 것보다 다이버들이 더 쉽게 노출이 될 수 있는 그런 어종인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예뻐가지고 처음 어, 다이빙 시작하시는 분들은 저게 뭔지 모르고 하도 이쁘니까 이렇게 잡으려고 손을 내뻗는 경우들이 있죠. 근데 다이빙을 어느 정도 하신 분들은 이제 그런 실수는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솔배감팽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는 뭐 일반적인 그 이 어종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은 뭐 대부분 다 알 분은 아시고, 그 응급처치 치료와 그 다음에 이 최근 한 십여 년 전부터 이 솔배감팽이 어떤 지역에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어, 천적이 없어가지고요. 그래서 이거를 솔배감팽의 감팽의 습격, Lionfish Invasion이라고 하는 그런 용어를 쓰, 써서 이것을 해결하는 어떤 방법들을 모색하고 있는 내용이 있어서 어, 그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솔배감팽은 어, 물고기입니다. <laughs> 지금 이 사진은 제가 이천사 년경에 그 처음 그 개인 의원을 그 개원을 하면서 그 병원 밖에 있는 유리창에다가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붙였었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병원 한참 인테리어 하고 있는데 지나가시던 분들이 그걸 이렇게 보더니 여 무슨 횟집 개원하나? 뭐 이렇게. 이 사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저희 그 최효석 사장님께서 멋진 포즈를 취해주고 있는데 사진이 별로입니다. 솔배감팽에게는 그 이렇게 쫙 펼쳐져 있는 그 지느러미, 그 스파인, 그 침이 열여덟 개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등짝에 있는 열세 개가 제일 질이 안 좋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별명이 이게 워낙 독이 세놓으니까 그런지 zebrafish. Zebra라고 하면 기린입니까? 그 다음에 firefish. 찔리면 불에 대는 같은 거겠죠. Turkey fish. 이거는 칠면조하고, 어, 비슷하게 생겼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웃기는 게 tasty fish입니다. 이게 나중에 이제 제가 솔배감팽의, 어, 습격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 잡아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독려하기 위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맛있는 고기라는 이름도 가지고 있습니다. Butterfly 나비고요. Cod. 우리가 소위 말하는 대구 어종의 하나죠. 지금 현재 이 솔배감팽은 약, 어, 열두 종이 확인이 되어 있습니다. 한 사십오 센티미터까지 자랍니다. 어, 물론 다 커도 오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 종류도 있나 봅니다. 무게도 제일 무거운 놈은 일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나옵니다. 저희들 가끔 그 수중에서 이렇게 보면 솔배감팽이 시커멓게 해서 굉장히 큰 놈들이 있습니다. 이놈들이 한 이 정도 가나 봅니다. 사는 거는 뭐 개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한 십오 년까지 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지역에 여러분들 가셔서 그 한 마리 잡아가지고 등 지느러미에 마킹을 해놓고 얼마나 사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 이런 각기 다른 어종들이 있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이 제일, 어, 흔히 보는 종류들을 해놨고요. 여기 보면 뭐 영어로 복잡하게 적어놨었는데 열두 개 종류를 이런 거 다 생략하겠습니다. 이 암컷이 일 년에 여러 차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서너 번도 아니고요. 여러 차례 이게 알이 들어있는 주머니, 그 주머니 안에서 점액이 가득 차 있다고 합니다. 이것을 뿡뿡, 아, 내놓습니다. 그 안에 한 번 그 알집을 까-, 그 내놓을 때 약 그 안에 만 오천 개 정도의 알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어, 솔배감팽은 특징이 변색종입니다. 그, 그걸로 본인들이 스스로를 보호하고 혹은 먹이를, 어, 꼬드리기도 하고 그렇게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주로 먹는 거는 아주 작은 물고기. 지금 그 여러분들 비메오나 유튜브 같은 데 들어가서 이 lionfish eating 혹은 헌팅 뭐 이런 거 쳐보면 얘들이 그 고기를 잡아먹는 굉장히 재밌는, 어, 그런, 어, 동영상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누가 했는지 참 궁금한데요. 이 솔배감팽의 어, 위를 만 사천 마리의 위를 열어서 내용물을 분석해 가지고 얘들이 주로 먹고 사는, 어, 먹이를 이렇게, 어, 제시를 해놨습니다. 작은 물고기, 새우, 무척추동물 혹은 연체동물 등을 잡아먹는답니다. 천적이 얘들이 독성이 강해서 그런지 별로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자기들끼리도 잡아먹습니다. 저희들 그 식인종이라 그러죠. 그 cannibalism, cannibalism이라고 합니다. 물고기에는 이런 종류들이 되게 많습니다. 뱀장어가 뱀장어 잡아먹고. 아, 그런데 바다 뱀장어, 상어, 그 다음에 큰 농어류들이, 어, 이놈들을 또 잡아먹습니다. 근데 그게 참 수중에서 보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저희, 저도 아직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이 다이빙 할 수 있는 이제 기간이 제가 얼마 안 남았는데 삼십육 년째 못 보고 있는 거를 제가 앞으로 이십 년 만에 이걸 볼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어, 이건 뱀장어가 잡아먹고 있는 장면이고요. 이건 농어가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이것도 영상이 굉장히 쇼킹한 영상이 있었는데 내용이 너무 길어져서 빼버렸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보면 이 대단합니다. 아, 솔배감팽은 먹이를 먹을 때는 위가 한 삼십 배 정도, 즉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이 먹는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들이 그 사냥을 하는 방법은 여러 마리의 솔배감팽들이 어떤 먹잇감들을 한쪽 구석으로 몰아갑니다. 그래서 <laughs> 거기서 아, 한 마리가 포획에 실패를 하면 도망가는데 옆에 놈이 먹고 이렇게 하는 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보시면, 어, 이게 지금 새우를 얌얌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솔배감팽과 인간과의 결국은 이제 저희들이 솔배감팽이 찔리면 어떻게 되느냐 하는 이야기인데, 이 지느러미 끝에 그거를 워낙 그게 이렇게 뾰족하고 이러니까 그 스파인, 뭐 침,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부릅니다. 그래서 얘들이 쏘는 독이 Nitros Oxide 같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천십팔 년에 나온 그 통증이라고 하는 잡지가 있습니다. 이게 의학 잡지입니다. 근데 얼마나 솔배감팽의 독이 아프면 의학 잡지에 이렇게 분석하는, 어, article이 나와 있습니다. 에세이가 아닙니다. 아, 독은, 즉 솔배감팽의 독은 전신의 통증 통증 감각을 전달하는 신경세포를 타겟으로 공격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저는 뭐 다행히 안 쏘여봤는데 엄청, 어, 엄청 아픕니다. 그, 이 잡지를 처음 제일 저자가, 어, 하, 제일 저자 때문에 말이 많아서 그냥 하나 농담으로 적어봤습니다. 잘 읽으면 누군지 몰랍니다. 증상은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제일 뭐 유명합니다. 극심한 통증입니다. 역시 이것도 너무 아프니까 박사님 손 좀 잘라주세요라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 이외에 뭐 아주 많은 이런 증상들이 있고요. 어, 너무 아파서 그런지 현기증을 호소하기도 하고 속이 이렇게 쓰려오기도 하고, 문제는 그 쏘인 쪽, 그 예를 들면 손, 뭐 발가락 이런 데 이게 찔렸다면 그쪽 사지가 일시적으로 마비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뭐 그, 그 정도는 괜찮은데 너무 심하게 아프면, 특히 이게 가슴 쪽 같은데 우리가 그 솔배감팽을 가지고 놀다가 맨살에 이게 찔리면 너무 아파서 호흡을 하기가 곤란합니다. 그런가 하면 심장마비를 일으킨 경우도 보고된 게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망할 수도 있겠죠. 지금 이 사진은 그 저한테 처음에 문의를 주셨던, 어, 다이버가 그 보내줬던 사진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이쪽에 부어있는 손과 이쪽이 정상적인 손이 완전히 구분됩니다. 음, 이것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어, 다른 사람입니다. 이쪽 손이 많이 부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그 용수 씨가 보내준 사진인데 이거는 이제 왼쪽 팔에 찔렸네요. 이거 뭐 자랑할 거 있다고 이런 사진까지 보내가지고 제가 이런 영상을 만들게 하는지 뭐 잘 이해는 안 됩니다만은, 뭐 지금쯤은, 어, 통증이 가, <laughs> 복싱 글러브 낀 것 같습니다. 하여튼 고생하셨어요. 예. 그래서 이 솔배감팽이 안 찔리려면 뭐 안 건드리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뭐 어렵게 적었습니다. 저걸 알고 아는 게 힘이고, 어, 명심해야 될 게 낚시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이거 남해에서 이걸 잡아 올리는 것도 제가 봤습니다. 어, 낚시하시는 분들이 이거를 잡아 올려서, 어, 특히 낚시 초보들은 이게 얼마나 독이 강한지 모르고 이거를, 어, 뭐 보통 그 고구마 장갑은 끼고 만진다고 하는데 만지다가 이게 살아서 떨어뜨리는 게 발등에 떨어집니다.
많이 아플 것 같습니다. 자, 응급처치입니다. <clears throat> 할 수 있다면 그 침이 박혀 있다면 뽑아주는 게 좋습니다. 계속 그 독을 밀어였습니다. 그 다음에 많은 다른 진-, 그 물고기들이 독처럼 뜨거운 물에 상처를 담굽니다. 그래서 그 뜨거운 물의 정도는 사십오 도인데 저희들이 현장에서 어차피 그 온도를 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그 옆에 있는 분이 자기 손을 넣어서 견딜만한 뜨거움, 그 상처에 담그고 그것을, 어, 여러 시간 동안 해줄 필요도, 보통 한 구십 분 뭐 혹은 두 시간 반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걸 하는 동안, 어, 그 수온을 유지를 해주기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더운 물을 보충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통증이 보통 한 이틀 정도 가는데 어떤 경우는 수주 동안 그 통증을 호소를 합니다. 쏠배감펭 만지지 마십시오. 그 병원에 가면 진통제로, 심지어는 마약성 진통제를 씁니다. 몰핀, 데메롤, 데메롤 뭐 이런 거죠. 그 다음에 그 찔린 자리에 이 차 감염이 오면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하니까 그거 조심하셔야 되고, 만약에 심장마비나 뭐 이런 게 오게 되면 심폐소생술을 해줘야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한 번 더요. 침은 제거하고 뜨거운 물에 상처를 담그고, 그 다음에 진통제를 하여튼 뭐 개보린도 좋고 뭐 소보린도 좋고 하여튼 좀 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이 이야기는 그 솔배감팽의 습격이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하는데요. 이게, 어, 천적이 없다 보니까 어떤 지역에서는 너무 많이 번창을 해가지고 그 지역에 있는 모든 물고기 치어들을 다 잡아먹어버립니다. 그러면 자기들끼리 남아있다가 자기들끼리 막 서로 잡아먹습니다. 이게 그 한 헥타에 이게 얼마나 큰 거죠? 그 삼백오십 마리까지 기록이 된 적이 있답니다. 이게 이천구 년에 이런 보고서 나와 있고요. 특히 이게 유명했던 게 미국의 동부 해안, 심지어는 지중해에서도 이런 현상이 벌어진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캠페인이 If you can't eat them, 이게 eat them이 eat them입니다. 이길 수 없으면 if you can't beat them, eat them, 먹어치우라. 그래서 그때부터 이 솔배감팽의 사냥이 허용이 되고 무제한으로 사냥할 수 있게 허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솔, 솔배감팽은 이 지느러미 끝에 독이 있지 몸통에 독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 그 복어 같은 거는 몸에, 근육에도 그 독성이 들어있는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솔배감팽은 지느러미만 잘라내면 굉장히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 유명한 노아 같은 데서도 이 그 솔배감팽의 습격과 싸우기 위해서 먹어라 라고 하는 캠페인을 했습니다. 솔배감팽을 먹자. Eat Lionfish Campaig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알이이에프 이것은 Reef Environment Education Foundation, 산호초에 대한 환경을 교육하는 기금. 이것은 실제로 저희들이 수중 자연보호를 위한 그런 단체입니다. 거기서 이 솔배감팽의 습격을 어, 해결하기 위해서 솔배감팽을 맛있게 요리해 먹는 책을 만들어서 발간한 적도 있습니다. 그 참, 아, 저희 나라에서는 제주도 아, 산방산이, 아, 봄섬 가는 쪽이요. 그게 가림녀라고 했습니다. 지금 거기서 이 솔배감팽이 여러 마리들이 몰려서 살면서 카메라를 갖다 대도 별로 도망가지도 않는 그런 장면을 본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거기서 찍은 솔배감팽 사진이 제일 많습니다. 이 제가 횟집에 썼다고 하는 그 사진입니다. 아, 이렇게 이놈들이 몰려다녀서 이게 이제 잡아라 먹어라 뭐 이렇게 되니까 이제 이런 사진이 나옵니다. 아, 모르겠습니다. 네. 이 그물까지 가지고 가서 마음껏 잡고요. 그래서 그때 제시된 방법이 이 솔배감팽을 다이버가 잡아서 상어에게 먹이자. 이렇게 상어에게 솔배감팽의 맛을 보여주고 상어들이 솔배감팽을 잡아먹게끔 유도를 하는 방법을 사용을 했습니다. 어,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laughs> 오늘은 그 제가 솔배감팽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고, 어, 응급처치법, 그 다음에 이 솔배감팽의 습격이라고 하는 이상 괴상망측한, 어, 그런 현상도 있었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놈들을 마구 잡아낸 적도 있고, 아직도 이것이 시행되고 있는 지역이, 어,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험한 해양생물 이야기 제가 별도로, 어, 번호를 공공으로 붙였고요. 그래서 오늘은 솔배감팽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